연봉이 높아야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까? 결론부터 말하자면 꼭 그렇진 않아. 요즘 집값이 비싸다 보니 지금 내 연봉으론 턱없이 부족할 것 같고 연봉을 좀 더 받게 되면 집장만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 혹시 있니? 몰기지를 기준으로 보면 그럴 수도 있지. 소득 대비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측정하니깐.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 정도를 놓치고 있는 게 있는데, 첫째는 saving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겠고, 그리고 둘째는 좀 의아해 할 수도 있겠지만 자신의 눈높이 스탠다드를 좀 낮춰야 하는 부분이야. 희한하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봉이 높아야만 내 집 장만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 않아. 연봉이 높은 사람들 중에서도 자가가 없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그 이유가 높아진 연봉으로 인해 본인의 눈높이도 올라갔기 때문이라네? 나 정도 연봉이면은 이 정도 집의 채 품위 유지 비용까지 굉장히 높아진 스탠다드 때문에 조금 낮추면 살 수 있을 집을 안 사고 본인 기준에 원하는 집만 바라보다 결국 가격이 더 올라서 못 산다는 얘기가 있더라고. 이런 사람들이 은근히 많대. 혹시 주변에도 좋은 직장에 다니고 번지르한데 자가가 없는 사람들이 있니? 그럼 확률적으로 비슷한 케이스일 수도 있어. 데이터에 따르면 캐나다 밴쿠버가 세계에서 세 번째로 내 집 장만하기가 어려운 도시라고 해. 뉴욕, 서울, 토론토를 제치고 말이야. 안타깝지만 우리가 그런 곳에 살고 있단 말이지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내 집 마련 마음먹었으면 연락 줘. 내가 힘껏 좋은 집 찾을 수 있게 도와줄게.